네, 이 시간 광고 시간, 광고 있습니까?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 봅시다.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구약 성경 이백칠십오 페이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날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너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정령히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치 아니함이리라. 아멘. 민족들, 하나님만 안 모르는 민족들이 멸망한 것 같이 너희들도 멸망하리라는 이 뜻은 내가 너희를 구원하려고 있는 하나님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개개인 구원하려고 있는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은 언약을 만들어내고 언약을 살리려고 하는 겁니다. 언약을 구체화시키고 이 땅에 언약의 세계로 전환시키는 데 너희들은 그냥 소품으로 동원되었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 피조물의 입장이죠. 그런데 이게 이렇게 이런 피조물의 입장인데 이게 하나님의 뜻인데요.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부터 나보다 더 중요하지 않는 것은 없게 돼요. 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는 그러한 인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마지막은 내가 제일 중요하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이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일들이 다 그 쓸데없는 어떤 계산되지 않은 낭비같이 느껴지게 되죠. 바다에 비를 내린다. 그 바다에 물이 많잖아요. 많은 물이 있는데 또 그 비 내리면 뭐 어쩌는 겁니까? 그건 낭비잖아요. 사람은 자기가 이해 안 되면 무조건 낭비라는 거예요. 특히 그, 그, 뭐 신학자들이나 어떤 목사들이나 일반 교인들도, 예, 그와 같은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 해석을 이렇게 해줘도, 어, 그들은 상당히 그 거부감이 강렬한데요. 예를 들어서 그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관영함과 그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뿐임을 아시고, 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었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가라사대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모든 것을 뭐 쓸어버린다, 그런 이야기네요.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쓸어버릴 인간을 뭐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놨느냐, 이것도 낭비 아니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도 낭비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죽일 거 왜, 왜 태어나겠어요? 죽일 거 왜 태어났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인간의 계획한 그 악함을 아시면 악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지. 실컷 악하게 해놓고 혼자 근심하시고 걱정하시고, 근심 걱정하기 전에 조치를 하시든지. 그래서 학자들이나 목사들이나 일반 교인들은 도대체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 이유를 몰라요. 쉽게 말해서 성경을 백독 만독 읽어도 성경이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몰라요. 그 모르는 이유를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가서 이스라엘도 망한다, 이방도 망한다. 그러면 망할 인간은 왜 만들어 놓고 망해야 될 인간 나라를 왜 이렇게 억지로 만들어 놨습니까? 그건 낭비입니다. 라는 그 생각 속에 뭐가 들어있냐 하면은, 저들은 저, 저들처럼 안 되면 우리가 구원받습니까? 하는 생각이 깔려 있어요. 광야에서 사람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건너와 죽었잖아요. 죽었으니까 아, 그들은 주, 죽었다면 우리는 안 죽기 위해서는 그들처럼 되지 말자라는 식으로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이 성경 해석이 이게 전부 다 자기 위주로 성경이 돼가지고 성경이 뭐 이거 신앙생활을 몇 년이 하고 성경을 몇 독을 해도 이게 뭐 모르게 돼 있어요. 딱 하나를 놓쳐서 그래요. 그게 뭐냐면 구약에 있는 모든 이야기는 그 사람들 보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지금 내 속에 있는 어떤 괴수나 괴물 보고 이야기한 거예요. 저 사람과 우리가 일 대일로 대응하면 안 돼요. 저 사람도 한 사람, 나도 한 사람이 아닙니다. 내 속에 있는 것이 바깥에 투영하게 드러나게 되면 구약 성경입니다. 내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내 속에. 저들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내 속에 있, 들어있는 그 무엇 이야기한 거예요. 그걸 충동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충동. 충동은 불불 끓어요. 어떻게 조절이 안 됩니다. 그 조절이 안 되는, 그 조절 안 되는 데 이유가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합니다. 조절이 안 돼요. 관리가 안 됩니다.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는데 그건 이유는 몰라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왜 멸망하실까? 또 대표적인 것이 선악과가 따먹을 줄 뻔히 아시면서 왜 선악과 따먹도록 사전조치가, 예방조치가 왜 안 되는, 안 되느냐? 예방조치 안 한 것은 하나님 책임이지. 그 따먹으라고 유혹해가 기억이 뭐 아무리 참아도 결국 따먹을 수밖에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도 많은 책임이 있다는 거죠.
애가 분수대에 빠졌다. 그럼 빠지기 전에 뭘 조치를 해야지. 밥 먹고 있는데 아, 두 시간 더 찾아보니 분수대에 빠져있다는 거예요. 그럼 뭐 일을, 일을 잘못한 게 아닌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낭비처럼 보이는 이것이 우리들의 생각 내부에, 우리의 인간 내부에 그게 낭비라 보인다는, 우리는 더 많은 낭비가 우리 내부에서 들쑤시고 있는 겁니다. 왜 그래야 되는지도 이유 몰라요. 왜 이래야 되는지도 몰라요. 난 왜 이 사는 그걸 몰라요. 우리는 이유 있어서 산 게 아닙니다. 그저 욕망의 충동대로 그냥 이게 폭발하는 대로 살아갈 뿐입니다. 그것뿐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디로 튈지를 몰라요. 우리 식구들이 저한테 하는 이야기 있습니다. 꼭 물가에 내놓은 자식 같아. 어디로 튈지를 모르는데. 예, 멀리서 걱정을 얼마나 하는지 몰라. 그건 뭐 익어 놓으니까. 예. <laughs> 침착한 분이 계십니다. 그 침착이 오늘 본문입니다. 굉장히 침착해요. 근데 침착한데 이 하나님의 침착하심이 우리의 충동과 일치가 안 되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쓸데없이 낭비를 했다고 오해를 해버린 겁니다. 하나님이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어렵게 했는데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 참 하나님이 애 많이 미기죠. 그, 그 왜 하나님 뜻이 어긋나거는 그, 그들은 다 뭐 죽여야 시야 그렇게 하는 맞습니다. 그런데 잠시 질문이 있습니다. 근데 왜 죽어야 될 것을 왜 만들어놨지요? 그건 낭비 같은데요, 하나님. 이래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바로 그 죽어야 될 것, 낭비같이 느껴지는 그것이 바로 사실은 네 속에 있는데, 네 속에 있는 것을 네가 다 설명을 못하니까 니는 그것을 바깥에, 그 속에 있는 바깥의 충동이 바깥에 나올 때 니는 낭비로 보이는데 사실은 그 낭비 요소가 네 안에 가득 들어있다는 겁니다. 가득 들어있으니까 우리는 침착하지를 못하고 그냥 늑비고처럼 된 대로 튀어나온 대로 불쑥불쑥 성깔대로 성질대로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그게 모든 인간은 사실은 막 살고 있는 겁니다. 막 살고 있는 걸 막 산다 하니까 요건 저만 욕하고 <laughs> 먹는 셈이 되는데 사실은 모든 것이 막 살고 있어요. 사람의 직업을, 직업을 뭘 한 직업을, 직업을 뭐 하면 됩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것도 잘못된 지, 질문이에요. 뭐냐 하면 사람은 모든 일은 할 일 없어서 합니다.
농사 짓는 거예요. 뭐 포도 농사 짓는 사람 봐 이런 소리 하면 되지만, 야, 그거 안 지면 할 일이 없어요. <laughs> 사람이 제일 괴로운 것이 심심한 거예요. 외롭고 심심한 겁니다. 그럼 외롭고 심심하면 그 사람들 모이고 이야기하면 되느냐? 이야, 사람들 속에 있다 그래서 안 심심할 줄 알아요. 통해야, 대화가 통해야 안 심심해요. 천명 모아놔도 심심해요. 피하고 싶어 그 자리를. 예. 대화가 안 통하는데 뭐 말을 끄집어낼 수가 없어요. 그것은 나의 충동을 그 사람이 지 충동 간수하기 바빠가지고 내 충동 다 신경 쓸 못 써줘서 그래요. 내 충동은 어디에 담기느냐? 포대기에 담기는데 그 포대기가 주님의 침착이라는 포대기에 담깁니다. 쉽게 말해서 네 속에 있는 울울거림을 이제는 네 속에 있는 뱀 한 오천 마리를 네 속에 포대기에 담지 말고 내 포대기에 담아봐라. 그러면 그것이 뭐가 되냐? 언약이 됩니다. 그게 언약이 돼요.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봅시다. 제가 낮에 이런 이야기 했거든요. 무, 무법자는 이야기 했죠. 이걸 좀 설명할 필요가 있는데, 세리와 창기와 장애자들, 이 사람들, 그 사람들은 그야말로 스스로 나는 하나님의 저주받아 마땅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냥 불쌍히 여기는 외에 아무 대책이 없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은, 하나님이여 남들은 나는 이런 법을 지켰습니다. 내밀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창기가 무슨 뭐 욕도 먹기 바쁘지 창기가 무슨 잘한 게 있겠습니까? 그 강도가 구원받은 것도 그거거든요. 마땅합니다. 잘했습니다. 지금 이야기 표현들 하면 하나님이 참 일을 침착하게 잘 하셨습니다. 그런 뜻이다 이 말이죠. 다른 말로 하면 주님이요 저를 제대로 보셨습니다 하는 뜻이에요. 주님이 저 우리를 보는 그 안목을 본인이 같이 공유하고 있다는 게 이게 기적이고 이 은혜예요. 남들이 보는 시선 말고 주님이 보는 시선이 내 안에 현장에 그들 아직도 녹아있다는, 아직도 살아있다는 그, 이, 이것이야말로 우리는 모든 인생의 무게가 갑자기 무게가 제로가 되는, 제로그램이 되는 그 짧은 순간이지만 몸무게가 새털처럼 가벼워져요. 내가 구태여 나를 안 따져도 되구나라는 그런 기쁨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세리와 창기 다 그, 그런 거 다 있는데 이 문제가 예수님께서 이렇게 세리 창기 이런 걸 뭐 문둥병 절름발이 하다가 뭐로 바뀌냐 하면 이게 고, 고아와 과부로 인식이 넘어가고 가난한 자에게 인식이 넘어가요. 예, 그 말은 뭐냐 하면은 이, 그냥 신체적으로 장애자는 불쌍하다라고 머무는 게 아니고 사회적 장애자들이 또 주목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회적 장애자, 가난한 사람들 이야기합니다. 가난할 수밖에 없는, 이거는 가난이 노력에 의해서 가난이 바뀌어지는 게 아니에요.
사, 가난을 하는 사회적 구조 자체가 필수적으로 가난을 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대적으로 가난을 유발하게 되어 있어요. 따라서 반드시 이게 가난한 사람이 이 세상에 등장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충동은 거기에 용납 안 되지만 어쨌든 가난하게 돼야 돼요. 이게 잠언에, 잠언서에 보면 나와요. 가난한 자도 부한 자도 다 내가 지었다. 네가 그저 그 뭐 신분 상승하려고 그렇게 까부지 마라. 내가 다 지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가 가난한 자라 할지라도 기죽을 일이 없다. 하나님만 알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께서 개인으로 했던 개인이 이제 어려워요. 세리와 창기야 이런 거 이런, 이런 사람들 또는 장애자들 이런 사람들에게 불쌍히 여기있다 뭐 이렇게 무법자다 이렇게 했는데 그 무법자가 가난 고아와 사회적 예 약자라 하죠. 사회적으로 약자한테 증가하다가 자, 그 다음에 뭐로 넘어가느냐. 그 다음에 이 약자가 그 다음에 뭐로 넘어가느냐 하면은 열두 제자로 넘어갑니다. 열두 제자. 열두 제자가 뭐냐? 이스라엘이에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새로 구성된 이스라엘이 되는 겁니다. 저도 이야기했지만 예수님 그 뭐 이 땅에 태어났을 때 헤롯 왕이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서 죽이고 체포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을 완전 쑥대밭 만들죠. 그 베들레헴에 억울하게 죽었던 아이들, 그 아이들을 라헬의 아이라고 선지자는 이미 침착하게 예언을 했어요. 라헬의 그저 라헬이 이 땅에서 메시아 등장하면 통곡해야 된다 라는 그 시나리오가 있거든요. 그 통곡해야 될 때 알아서 통곡하면 소용없어요. 통곡하는 요인이 찾아와야 되는데 그 통곡하는 요인이 마침 타이밍 맞추기를 예수님과 같은 마을에 살았던 주민들이 그 통곡 아들 이런 통곡하는 라헬의 역할을 맡, 역할을 맡은 것이 되어버렸어요. 자식이 생뚱맞게 자식이 공권력에 의해서 다 몰살당했으니까요. 아기 예수 찾는다고 엉뚱한 사람 다 죽여버린 거예요. 죽여, 애기를 다 죽여버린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의하면, 침착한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에 의하면 반드시 그렇게 돼야 돼요. 언약에 의하면 반드시 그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예수님의 죽음과 이게 엮어진, 엮어진 사람이 되어버려요. 개인이 구원받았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관심사는 개인 구원에 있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을 이 땅에 실제적으로 침착한 이스라엘을 어떻게 구성하느냐, 뭐 초점은 여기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어떻게 만드는가. 이스라엘을 만드는 건 언약이 언약대로 시행되면 되죠. 언약의 결과로서. 그러면 언약이 올 때 어떻게 오는가. 그것은 사람 구원은 나는 네 위주로 나는 일하지 않는다. 거기에 대해서 받아들여야 되죠. 그게 뭐냐 하면 아까 처음에 이야기한 세리와 창기. 이 사람들 뭐 나, 나쁜 짓 해서 뭐, 뭐 세리하려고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처음부터 강도하려고 한 게 아니잖아요. 흘러가다 보면 강도되었고 세리되었고 창기되었고 흘러가다 보면 뭐 날 때부터 소경되었고 절름발이 되었고 장애자 되었고 그렇게 된 거예요. 된 건데 그 사람들 그 예수님을 알기 전까지는 이거는 하나님이 쓸데없는 일을 했다. 이 낭비로, 하나님의 낭비로 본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의 충동은 남들처럼 되고 싶어요. 근데 자기는 남들처럼 못 되고 굉장히 억울한 느낌이 든다 이 말이죠. 왜 내만 가난해야 되고 내만 힘들어야 되고 내, 나만 장애자고 나만 교통사고 일어나가지고 십오 년 동안 누워 있어야 되고 왜, 왜 해필이면 이게 나 어떤 우리 남편이 아파서 십오 년 누워 있는데 이게 난 드라마인 줄 알았는데 드라마가 아니고 실제로 우리에게 일어났어요. 하여튼 뭐, 뭐 안 되면 좀 드라마 다 써놓는데 이거는 누구나 무작위적으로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누, 누구나 일어날 수 있어요. 왜 그런 것만 자꾸 나쁜 것만 드라마 이야기합니까? 드라마가 이 드라마의 그 배우들이 탤런트 너무너무 이쁜데 어느 날 그걸 보니까 이 립스틱 한번 바를 뿐인데 완전히 배우가 따로 없어. 뭐 이런 이런 드라마 같은 것도 좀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항상 이 좋은 쪽으로. 그러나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언약과 관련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주어진 과제는 있어요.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침착하게 이루어진 그 취지, 의미와 취지를 우리의 충동 때문에 우리는 지금 내 마음이 매치되는 마음을 안 갖고 있다는 게 이게 지금 우리에게 우리의 허점이 되고 바로 이 작업을 위해서 오늘 본문이 나와 있습니다. 그 본문을 한번 봅시다. 십칠 절에 또 두렵건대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지금 하나님께서 염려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가 어떤 재물을 얻을 때 네 손과 네 능력과 네 지혜와 기술과 네 요령껏 재물을 얻었다고 내가 생각할까 봐 걱정된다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이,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보냐, 하나님의 시잘데없는 낭비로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런 말씀 전, 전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주의 주신 힘으로 월급 탔습니다 라고 마음적으로 생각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참 한 달 동안 고생했는데 아이고 이것밖에 안 되나. 다들 그렇게 생각해요. 한 달 고생하는데 이천만 원밖에 수입 없다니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전부 다 자기 충동을 자기가 감당이 안 돼요. 자기 충동을. 자기 충동을 감당이 안 돼요. 제가 옛날 교사 생활할 때 그 이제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십칠만 원 받았거든요. 나는 얼마나 진짜 교사 그만두고 싶었어요. 왜냐? 내가 일한 것보다 더 많이, 많이 줘가지고, 이, 너, 나, 나 도대체 나 이런 식으로 남한테 <laughs> 피이면서 살아온 적이 없는데, 일은 요만큼 했는데 월급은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주는 거예요. 참 이렇게 미안해도 되나? <laughs> 진짜입니다. 예. 나는 객지생활에서 먹는 거 입는 거 그걸로 족한 줄 알았지. 이만큼 이렇게 먹고 마시는 거 외에 이 돈이 나온다는 것은 뭔가 도둑질했던 느낌 들었어요. 지금은 이 내 지금 봉급을 언급한 거에 전혀 관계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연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난 지금도 주님이 주신 능력과 힘 믿습니다. 문제는 이게 아무리 돈을 주고 해도 항상 우리 마음속에는, 우리는 알죠. 이 신명기 팔 장을 알아도 아, 아이 뭐합니까? 이 그냥 알면 날아가 버리고 실제로는 정말 너무 힘듭니다. 이것밖에 안 됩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이것밖에 안 되거든요. 하나님의 언약과 매치가 되지 않아요. 그게 이거 하나님께서 쓸데없는 힘 쏟고 성장 내가 원한다는 힘을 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요, 이 마음이, 근데 그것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그 마음은 사실은 신명기 팔 장이 우리 속에 이미 들어있었어요. 우리 속에 있는 우리의 솔직한 마음을 들추어내기 위해서 신명기 팔 장을 우리에게 이게 읽게 하신 겁니다. 근데 이게 들추어내는 작업이 열두 제자에게 주시던 주님의 행하시는 바로 그 작업과 동일한 작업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내, 내가 죽, 죽, 내가 죽어야 너희들, 너희들이 구원하니까 베드로가 하는 말이, 내가 있는데 왜 주님을 이렇게 자책하겠습니까? 제가 있잖아요. 제가 신앙 좋은 제가 주님을 지키겠습니다 하니까 예수님 하신 말이 사탄아 물러가라 했다며. 그 말은 뭐냐? 베드로가 사탄의 마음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주님을 슬프게 하고 주님이 싫어하는 마음이 베드로 속에 있다는 것을 베드로가 인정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걸 주께서는 그걸 들추어 주셨다는 거야. 이게 뭐냐? 이스라엘이 되고 있는 과정 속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본문은 이걸 지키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낭비가 아니고 나는 성질을 급하고 물내는 어디 물가에 놓은 그 물가에 놓은 아처럼 정신 없더라도 내 속은 바로 나를 질타하고 나를 속, 내 속에 어두운 마음을 들추어내는 이 신명기 팔 장 말씀은 내 안에서 여전히 언약으로서 작용하고 있습니다. 언약을 지키란 말이 아니고 언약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 누구와 함께, 너의 충동과 함께, 네가 자제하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하는 너의 욕망과 함께 언약이 함께 있는 겁니다. 왜? 그게 이스라엘이니까. 그게 바로 이스라엘이니까요. 지금까지 모든 해석은요, 성경 말씀을 성경 말씀이 저 앞에 두고 내가 성경 말씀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내 허락도 없이 성경 말씀이 내 안에 이미 들어와서 작용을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성경 해석이 안 되는 거죠. 자꾸 지키려 하니까. 군에 가서 처음 교회를 갔는데, 그 전에 교회 간 적 있지만 교회에 대해서 안 좋아하고 진, 진, 진지하게 이제 하나님 믿고 교회 다니게 하는지 군에 갔었는데, 군에를 가보니까 어떤 특징이 있었냐 하면은 군에 내 하나 일 안 해도 군대 잘 돌아가더라는 사실을 발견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 해변을, 해변 지키는 부대거든요. 동해항 방위 공방사인데, 이건 뭐 비밀도 아니고 하는 게 다 아는 게인데, 그 동해항 방위사라는 거 동방사에 근무했는데, 동방사에 근무하는데 동방사 그 근무할 때 해안 아무도 안 지켰어요. 예, 위에 중령부터 대대장부터 전부 다 아침에 출근하면 전부 다 놀러 가기 바쁘고 회무로 바쁘고 다 가고 부대 아무도 안 나가요. 안 남아요. 아무런 사고 일어나지 않아요. 간첩 하나 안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정권이 바뀌어가지고, 예, 해안 초소 지키라 할 때부터 간첩이 있는데도 다, 다 들어왔어요. 예, 간첩 다, 다 들어왔어요. 이 영덕 저런 데 간첩 들어가지고 전쟁 나고 난리 났잖아요. 지키는데 그렇게 그 군대 요령이 뭐냐? 아무것도 안 해야 군대가 된다는 사실을 <laughs> 군대 암사하는 거예요. 군대 가면서 정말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극렬하게 아무것도 안 했어요. 나만 아니고 모두 다 아무것도 그냥 족구하고 축구하고 그냥 놀았어요. 아무 사고, 사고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빡시게 군대에 들어갈 때 사고 사고가 왜 그래 많이 나는지, 그것은 뭐냐면 자기의 충동을 조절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놔두면 <laughs> 놔두면 충동인지 아닌지 모르는데 충동을 억지로 억압을 하니까, 전에 이야기했지요. 욕망이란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억압되는 거라고. 용, 억압하니까 이게 용수철처럼 튕겨나와 버린 거예요.
우리, 우리의 충동은 우리가 요, 응, 누리려고 하지 마세요. 누르는 분이 따로 있습니다. 어떻게? 주님의 침착함대로 주께서 그걸 사용을 해요. 요 멋들어진 요거 소품이 있네. 요 멋들어진 요, 요런 재료가 다 있네. 그래서 신학자들, 교회 이 사람들 왜 성경 못하는가? 이 사람들을 교, 교육을 시켜가지고 교회 사람으로 이렇게 억누르기 하니까 해석이 다 엉터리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시편에 그 시편에 구십칠 편인가 하던 그 예, 구십 몇 편인가 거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 시편 아니고 저 시편도 나오지만 베드로전서에 보면 여호와께 그 버리운 돌이 성전이 된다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 뭐냐 십자가식으로 해석하는 제일 그 첫 입구가 그거예요. 사람에게 버림받은 돌이 성경 전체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버림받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하냐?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쪽으로 버림받으면 돼요. 그게 오늘 신명기 팔 장 보셨잖아요. 이거 안 됩니다. 못 지킵니다. 그런데 이런, 이런 말을 하면 우리가 주의 말씀에 의하면 버림받아야 마땅합니다 라고 그게 느낌이 오시면 이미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입니다. 그 언약과 관계 있는 열두 제자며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어느 누가 자기 자신이 버림받은, 버림받아 마땅하다고 누가 생각하겠어요? 성령을 받게 되면 말씀을 통해서 지키, 성령을 받게 되면 말씀을 통해서 아, 버림받은 자 맞구나. 예수님이 이것 때문에 우리 대신 버림받았구나. 십자가가 바로 그 사건이구나. 비로소 모든 걸 한꺼번에 다 깨닫게 돼요. 버림, 모퉁이의 머릿돌이, 버림받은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어서 사람들이 기이하기 짝이 없는 하나님의 성전이 거기서 새로운 나라가 만들어져요. 그것에 대한 작업으로서 주께서는 이것이 우리 내부에 들어와 버려요. 이 신명기 팔 장에 내부에 들어와서 네가 아무리 월급 받아도 네 힘으로 월급 돈 벌었다고 그런 생각이 솔직하지, 솔직하지, 솔직하지. 그게 바로 네가 언약대로 멸망당해도 마땅해 하면 오케이, 마땅합니다 이러면 돼요. 아무 문제 없어요. 우리가 스스로 우리를 관리하지 마세요. 니는 버림받아 마땅해, 죽어 마땅해, 예 마땅합니다 이러면 관계없어요. 왜? 그게 하나님의 침착함이니까. 나는 너희에게 분명히 이야기한다. 언약대로 안 하면 네, 이방인이든 유대인은 다 죽이, 이스라엘 다 죽인다. 예, 주의 뜻대로 시행하소서. 그러면 돼요. 안 된대. 그러면 내가 죽으면 내가 지옥 가는데. 이러면 그거는 아주 수상합니다. 교회 그렇게 오래 다니고 성경 그렇게 봐도 성경 해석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애초에 내난 자식이다. 그것도 물가에 내난 자식. 그게 며칠 버림받았다는 생각부터 그거부터 출발합시다. 그러면 성경 해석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왜? 주께서 이 말씀대로 침착하게 내 안에서 시행하셨기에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는 고백. 그거 성령의 고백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네가 재물을 얻을 때 절대로 네 힘으로 네가 애써서 얻었다 하지 말라는 그 말씀, 그 말씀과 우리가 정말 너무나 거리가 먼 우리의 속셈을 갖고 있음을 주의 은혜로 폭로당했으니 이제는 주의 언약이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나의 사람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육 장 합시다.